30일 엔씨소프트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엔씨소프트는 2분기 실적 부진 우려에 주가가 52주 최저가를 찍었습니다. 30일 종가는 39,000원 내린 34만 9,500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52주 최고가는 86만원, 최저가는 34만 9,500원입니다. 엔씨소프트는 리니지W 매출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전체 매출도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증권가에서는 엔씨소프트 2분기 실적이 기대치를 밑돌 것으로 예상하고 목표 주가를 낮췄습니다. 엔씨소프트 분기별 매출액은 급성장하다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NH투자증권은 엔씨소프트 올해 2분기 영업수익이 6,499억 원, 영업이익이 1,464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 최대 주주는 김택진 대표로 지분 11.97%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넷마블은 지분 8.90%를 갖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외국인의 비중이 42.0%, 소액주주 비중이 57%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25만 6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17만 3천 주, 기관은 8만 6천 주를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개인은 나흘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